율례와 규례를 이스라엘에게 가르치기로 결심하였었더라. 아멘. 에스라 7장 1절부터 10절까지 본문입니다. 여호와의 도우심을 입은 자 에스라, 여호와의 도우심을 입은 에스라라는 말씀의 제목입니다. 자, 7장의 특징, 에스라가 누구인지를 소개하고 있는데요. 에스라, 어떤 사람인지를 오늘 말씀을 통해서 살펴보고 하나님의 뜻이 어떤 것인지를 우리가 찾고자 합니다. 6절에 나와 있는데 6절 말씀 보겠습니다. 6절 말씀, 이 에스라가 바벨론에서 올라왔으니 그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주신 모세 율법에 익숙한 학자로서 그의 하나님 여호와의 도우심을 입음으로 왕에게 구하는 것은 다 받는 자이다. 자, 이렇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에스라가 어떤 자인지를 설명하는데 바벨론에서 올라온 자이고 모세 율법에 익숙한 학자이며 여호와의 도우심을 입음으로써 왕에게 구하는 것을 다 받는 자다. 자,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자, 에스라 이름을 또 우리가 뜻을 살펴볼 때 이해할 때 도움이 될 것입니다. 자, 에스라의 이름의 뜻은 돕다라는 단어, 에제르라는 단어에서 온 단어, 돕다라고 한 단어에서 온 단어입니다. 따라서 에스라라는 말도 돕다라는 말, 돕는다라는 개념과 함께 관련되어서 우리가 이해하고 우리가 깨달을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실제로 에스라가 어떤 사람인가를 우리가 이해할 때에 그와 함께 항상 나오는 단어가 도우심을 입었다라는 구절입니다. 6절 하반절에도 그가 여호와의 도우심을 입음으로 이런 표현이 나오는데요. 9절에도 비슷한 표현이 있습니다. 첫째 달 초하루에 바벨론에서 길을 떠났고 하나님의 선한 손에 도우심을 입어. 자, 도우심을 입은 자, 자, 에스라라는 거지요. 어떻게 우리가 이제 에스라를 이해하면 좋으냐면 하나님의 도우심이라고 하는 것이 어떤 것인가를 에스라라고 하는 인물을 통해서 우리 가운데 보여주시는구나. 자, 이렇게 우리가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구원이라는 개념이 있잖아요. 구원. 구원이 무엇이냐를 우리에게 알려주시려고 그 구원의 모양으로 나타나신 분이 있죠. 예수님이 바로 그런 분이잖아요. 구원이라는 이름의 뜻을 갖고 있었고, 근데 실제로 이 땅 가운데 오셔서 구원이 어떤 것인지를 보여주셨습니다. 자, 성경에 나타난 모든 인물의 내용들, 이름들이 다 비슷했죠. 예를 들어서 다윗 있었어요. 다윗이 어떤 사람인가? 우리가 이제 시편 통해서 이걸 살펴봤는데 다비드라는 이름으로 우리가 기억하면 이해하기가 좋다 말씀을 드렸죠.
하나님께서 문을 열어놓으시면 그 열어놓으심이 우리에게도 열림이 되는 것. 다시 말해 하나님의 뜻과 우리의 뜻이 어떻게 다 똑같아지는가를 이 다윗 왕을 통해서 설명하고 있었습니다. 이처럼 이름은 하나님의 그 사역이 어떠한 것인지를 나타내는 것들로 소개하고 있고 실제로 그걸 인물로 우리 가운데 보여주고 있죠. 에스라라고 하는 사람도 하나님의 도우심이 어떤 것인가를 우리 가운데 보여주시고 나타내심을 통해서 아, 이렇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우시는구나, 그 도우심을 그렇게 우리가 깨닫고 그의 도우심을 바라야 되겠구나, 이것들을 우리 가운데 가르쳐주는 말로 이해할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자, 에스라가 바벨론에서 돌아올 때에 실제로 그는 도우심을 얻어서 예루살렘으로 돌아왔다, 이렇게 얘기하죠. 자, 바벨론에서 예루살렘으로 돌아올 때 그냥 스스로 사람의 수고와 노력으로 돌아온 것이 아니라 도우심을 입은 자였다. 자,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어떠한 경우에도 사람은 항상 하나님의 도우심을 입은 자로 살아가야 할 것을 가장 먼저 우리 가운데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자, 애굽에서 가나안으로 나올 때든지 바벨론에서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올 때든지 우리를 가르치시고 돌이키시고 실제로 인도하셔서 옮기시는 분, 바로 여호와 하나님이심을 우리가 반드시 기억하여서 우리가 이 새벽에 가장 먼저 기도할 때에 하나님 우리를 도우실 때에 우리의 걸음들을 인도하시고 우리의 삶의 모양들을 인도하셔서 아버지 뜻 가운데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하나님의 도우심을 입은 자로 구원받은 자로 살게 하소서. 이렇게 우리 가장 먼저 기도 가운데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자, 그러면 에스라, 다시 말해 하나님의 도우심이라는 뜻이 될 텐데 하나님의 도우심이 어떻게 우리 가운데 나타나는가? 우리가 이제 돕다라는 개념을 설명할 때에 또는 이해할 때에 우리는 자신들의 방식대로 도움이 좀 일어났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하죠. 자, 아침에 자리에서 일어나면 새벽에 일어날 때 우리 스스로 눈을 탁 뜨면 좋은데 우리가 도움을 입어서 일어나지요. 예를 들어서 이제 저 같은 경우도 아직은 이제 알람에 많이 의존을 합니다. 알람이 맞춰지기 전에, 컨디션이 좋을 때는 알람이 울리기 전에 이제 미리 미리 탁탁 일어나는데 늘 컨디션이 좋은 것이 아니기 때문에 피곤하면 알람을 틀어놔도 깨지를 못해요. 그래서 알람을 여러 번 이제 맞춰놓기도 하고요. 제가 이제 이 새벽에 일어난 또 특징 중에 하나가 이 모기 소리에 자주 깨기 때문에 <laughs> 알람에서도 깨지만 이 모기가 저를 새벽에 참 자주 깨워요. 깨다 보면 또 마침 또 이 새벽 예배 가야 할 시간이다, 교회를 준비할 시간이다, 이렇게 도움을 얻습니다. 자, 이처럼 그러니까 자기 스스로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외부에서 어떤 힘을 통해서 내 어떤 상태가 바뀌는 것, 이걸 이제 도움의 개념으로 이해할 수 있게 될 것인데, 자, 그러면 사람들은 날 좀 도와주세요, 날 좀 도와주세요 이렇게 할 때 어떤 일이 있으면 좋을까요?
이거 뭐 알람 소리의 도움을 받든 민물의 도움을 받든 또는 다른 사람의 손에 의했든 어렸을 때는 부모님이 우리를 깨우시든 아니면 힘들 때 날 좀 도와줘 그러면 어떤 힘을 좀 주거나 아니면 대신 일을 좀 해주거나 요즘 같아서 좀 도와달라 그러면 대부분 이제 물질 많이 떠올리죠. 아, 물질이 생겨서 이거 도와줬으면 좋겠다. 뭐 이런 생각들 많이 하는데 성경에서 말하는 도움의 개념은 뭐와 관련돼 있냐면 말씀과 관련돼 있음을 반드시 우리가 기억하면서 우리가 생각해내야 될 것입니다. 실제로 에스라, 자, 하나님의 도우심이 어떤 것인지를 보여주는 인물이라는 거예요. 에스라는. 왜냐하면 우리가 성전을 지금 건축했지 않습니까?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성전을 건축했단 말이죠. 성전 건축의 완성으로 나아가야 할 것인데 성전 건축이 일어날 때 우리에게 도움을 줬던 사람도 스룹바벨과 여호수아였습니다. 이것이 이제 완성되려고 하면 그 가운데 또 다른 도움을 받아야 되는데 그 도움의 그 본질, 힘이 바로 말씀이 되는 것을 에스라라고 하는 인물을 통해서 지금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6절에 보면 그가 어떠한 사람인지를 소개하고 있는데요. 6절에 보면 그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주신 모세의 율법에 익숙한 자다, 이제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자, 에스라, 돕는 이라는 뜻, 도우심이라는 뜻이다라는 거죠. 근데 그가 율법에 익숙한 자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익숙하다, 빠르다, 능숙하다, 준비되다, 여러 말로도 우리가 사전에서 찾아보면 의미를 찾을 수 있겠습니다만 한마디로 말씀을 온전히 깨달은 자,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아는 자라고 이제 우리가 이해할 수 있겠지요. 자, 그가 하는 일이 무엇이냐? 실제로 여호와의 율법을 연구하고 준행하고 가르치는 일을 이 에스라, 우리 보통 학자라고 부르죠. 에스라 학자가 실제로 말씀을 가르쳤다 이렇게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10절에 나와 있습니다. 10절 에스라가 여호와의 율법을 연구하여 준행하며 율례와 규례를 이스라엘에게 가르치기로 결심하였었더라. 자, 에스라가 하는 일이 어떤 것이었을까요? 본문에 보니까 율법을 연구하며 또 준행하고 규례를 이스라엘에게 가르치는 자, 자, 이런 자로 좀 에스라를 설명하고 있다는 거죠. 아, 에스라가 이제 우리에게 이스라엘 백성에게 말씀을 가르쳐요. 근데 우리는 그 뜻, 의도, 의미를 우리가 깨닫는 거잖아요. 아, 에스라, 하나님의 도우심이 어떻게 우리 가운데 나타나냐면 말씀을 우리 가운데 가르쳐주는 일이 실제로 우리를 돕는 일이구나. 우리가 받아야 될 도움은 말씀을 배우고 깨닫는 일이 우리 도움의 본질, 우리가 받아야 될 도움의 본질과 내용이 되는구나. 자, 이것들을 가르쳐주고 있다라는 거죠. 실제로 창세기에 보면 하나님께서 아담을 지으신 이후에 하신 일이 한 가지 더 있죠. 그게 무엇입니까? 돕는 배필을 지으셨다 이렇게 얘기하죠. 창세기 2장 18절 여호와 하나님이 이르시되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아니하니 내가 그를 위하여 돕는 배필을 지으리라 하시니라. 돕는 배필, 여기도 돕다라는 단어가 나와요. 돕는 배필, 그러니까 사람들이 아, 우리에게 도움을 주는 사람이 뭐냐, 어떤 것이냐 그랬을 때 여자라고 생각하는 거죠.
남자가 혼자 사는 게 좋지 못하니까 여자를 만들어 주셔서 아, 둘이 결혼하게 하셨구나, 이제 이렇게 생각한단 말이에요. 그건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개념을 이해해서 적용한 것이고, 성경에서 돕다라고 하는 개념이 뭐와 관련되어 있다고요? 말씀과 관련이 되어 있다고요. 우리에게 도움이 되는 본질은 말씀이 우리를 돕는 것의 본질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말씀이 우리의 도움의 본질이요 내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우리를 가르쳐 주세요 할 때 그 도움의 본질은 말씀을 깨달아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알게 하는 것이 이 도우심, 돕는 것의 내용과 본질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 땅에 이제 곧 우리가 이제 크리스마스를 맞이하는데요. 성탄절에 자, 우리를 도우시려고 이 땅에 오신 분이 있죠. 누구십니까? 임마누엘, 바로 예수님이 바로 그분이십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도와주시는 분으로, 그 도움이 되시는 분으로 찾아오십니다. 예수님이 우리 가운데 찾아오셔서 도움이 되셨는데 예수님이 오셔서 이 땅 가운데 하신 일이 어떤 것입니까? 병자를 낫기도 하고 복음을 전파하기도 하고 했는데 가장 중요한 것은 말씀을 가르치시는 것이 예수님이 하신 사역의 본질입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본문으로 다루는 것이 산상수훈이고 복음서라고 부르는 이유가 복음의 본질이 말씀을 깨닫는 것이고 산상수훈의 내용이 율법의 내용이 어떤 것인지를 풀어서 설명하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자, 이 말씀을 가르치신 예수님이 그 말씀의 도우심으로 돕는 자로 우리 가운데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실제로 요한복음에서 보면 영생이 무슨 것, 어떤 뜻인지를 설명하고 있어요. 영생. 우리가 보통 영생 그러면 자, 죽지 않는 것, 오래 사는 것, 장수하는 것, 이걸 이제 보통 영생의 개념으로 이해해 왔잖아요. 근데 성경에서 말하는 영생의 개념 무엇입니까? 영원한 생명이라고 하는 개념. 오래 사는 게 아니란 말이죠. 장수의 개념이 그런 뜻이 아니었어요. 6장 63절에 보면, 요한복음 6장 63절에 보면 영생이 무엇이냐면 요한복음 17장 3절에 보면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거죠. 자, 영생. 하나님의 생명으로 사는 것이 어떤 것이냐? 몸이 아픈 상태로 오래 사는 게 큰 의미가 없고, 그렇죠? 불편한 상태, 무지한 상태로 계속 생명만 연장한다고 해서 그건 큰 의미가 없는 것이죠. 성경에서 말하는 영생은 하나님을 아는 것이다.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한단 말이죠. 하나님을 알아야 그것이 살아있는 것이고 그것이 생명이라는 것이다 라고 가르쳐주고 있어요. 그러면 하나님을 알려면 어떻게 되느냐? 우리에게 율법을 가르쳐 주셨기 때문에, 말씀을 가르쳐 주셨기 때문에 그 말씀을 깨닫는 것이 생명이 되는 것이고 살아있는 것이, 그러니까 구원의 내용이 되는 것임을 성경에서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도움의 본질은 말씀을 깨닫는 것이어야 한다라는 것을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삶에서 어려움이 있을 때 그 어려움을 이길 수 있는 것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 말씀에 근거하잖아요. 대부분 사람들이 어떻게 살아가냐면 자기 지식으로 살아가지 않습니까? 내가 삶에서 깨달은 것, 내가 삶에서 얻은 삶의 지식, 소위 말해서 세상을 살아왔던 그 방식들에 근거하여서 판단하고 생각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되게 편협하고요. 되게 연약해. 그 기반이 온전한 근거에 의해서 마련된 것이 아니라 대부분 남이 하는 말을 들어서 이제 내가 직접 체험해서 체득한 게 아니라 그냥 남들이 그런다라는 하고 남의 말을 듣고 살아왔기 때문에 어떤 문제가 발생이 되면 아, 그런다더라 저런다더라 이렇게 하거나 또 삶에서 얻었던 이 경험치를 통해서 이걸 해석하기 때문에 문제가 풀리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에게 나타난 문제는 늘 새롭잖아요. 옛날에 있던 문제를 똑같이 반복해서 똑같은 문제로 나오지 않습니다. 옛날에는 옛날 방식대로 어려웠고 지금은 지금 방식대로 여전히 날마다 어려운 문제를 만나고 있어요. 자, 이 문제를 어떻게 풀어야 되느냐? 우리의 경험과 지식으로 풀지 아니하고 하나님이 주신 가르치시는 그 말씀의 뜻으로 풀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가장 먼저 대입하는 것이 하나님이 성경이 뭐라고 말하는지, 우리가 그동안 알아왔던 지식은 이런 내용인데 성경에는 이렇게 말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그 기준을 내 뜻을 따르지 아니하고 성경의 말씀을 기준으로 하지 않습니까? 자, 이것이 바로 도우심을 입는, 우리가 받아야 될 도움의 본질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자, 성경의 말씀에 따라서 그 근거에 따라서 우리의 생각을 새롭게 하는 것, 이걸 성전 건축이라고 하고 있는데, 자, 이를 위해서 우리 가운데 에스라라고 하는 학자를 통해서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 에스라의 모형을 통해서 실제로 이 땅 가운데 오신 예수님이 하신 것이 말씀을 가르치시는 사역이었죠. 그래서 너희는 이렇게 들었으나 내가 너에게 말하느니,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말하느니 이렇게 하라. 자, 이것이 바로 예수님의 가르치심이었고 그것이 바로 그리스도의 말씀이 되고 있는 것입니다. 믿음은 들음에서 나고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이어진다고 했는데, 그리스도의 말씀, 하나님의 뜻으로 깨닫지 못하니까, 사람이 가지고 있는 지식과 경험 안에 갇혀서 하나님의 말씀 받지 못하니까 그것이 믿음의 열매로 맺혀지지 아니한다라는 거죠. 그러므로 우리가 말씀을 들을 때 가장 먼저는 성경적 지식에 근거해야 될 것이고, 그렇죠? 성경 안에 나타난 그 지식을 근거해야 될 것이고, 그 지식에 근거했다면 그 지식을 풀어주시는 예수님의 말씀에 근거하여서, 다시 말해 하나님의 의도로 풀어주신, 하나님의 뜻으로 풀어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그 뜻을 이해해야 할 것입니다. 요한복음 6장 63절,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함이라. 내가 너희에게 이른 말은 영이요 생명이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른 말, 자, 이것은 이제 레마라고 이야기하는데 이게 무슨 뜻이냐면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그대로 받는 것이 아니라 그 뚜껑을 열어서 내용물 열어보는 것과 똑같은 개념입니다. 말씀이라고 하는 형식에 담아서 주었다면 그걸 뚜껑을 열어서 껍질을 깨서 형식을 열어서 그 안에 담겨져 있는 속뜻, 내용을 알아야 된다는 거죠. 그래야 이게 생명이요 영이 된다. 이 말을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유대인들은 이 작업을 잘 못했어요. 껍질을 깨지 못했고요. 뚜껑을 열어보지 못했고 그 형식을 뜯어서 그 안에 담겨져 있는 내용을 살펴보지 못했습니다. 그러니까 형식주의 신앙에 머물러 있었고 율법주의 신앙에 머물러 있었던 거죠. 그런데 예수님이 이 땅 가운데 오셔서 그 말씀의 뜻을 해석해 주시고 적용해 주시니까 실제로 그 본질에 다다라서 그 내용으로 하나님이 준 뜻으로 감당하기 시작하게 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말씀을 들을 때에 내 생각으로 내 뜻으로 세상에 나타난 교훈으로 이걸 풀지 않고 하나님의 뜻으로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뜻으로 깨닫는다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풀어주신 그 방식을 따르는 것입니다. 말씀이 원래 의도한 바를 쫓아가야 된다는 거죠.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될 작업이 찾고 구하고 두드리는 것이죠. 그냥 그대로 받으면 우리가 이게 무슨 뜻인지 몰라요. 아니면 우리가 우리 방식대로 오용한다는 거죠. 왜곡해요. 그러니까 말씀을 뜻이 무엇인가 늘 찾고 구하고 두드리고 이거를 또 다른 방법, 묵상이라고 하는 방법, 되새김의 방법으로 계속 말씀을 씹고 먹고 맛보셔야 합니다. 그래야 그 속에 있는 것들이 쭉 올라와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알 수 있게 된다라는 거죠. 자, 성경에서는 도움이라는 뜻을 에스라라고 하는 사람을 보여줬고 에스라가 말씀을 가르쳤다라는 거예요. 따라서 도움의 본질은 말씀이 되어야 된다. 자, 이걸 가르쳐주는 말이고 신약에서는 그 모양대로 나타나신 분이 예수님이셨고 예수님이 실제로 말씀을 가르쳐주시는 분이었습니다. 근데 말씀을 가르쳐주심에도 불구하고 제자들이 그걸 깨달았느냐? 성경의 증거들을 보니까 깨닫지 못했어요. 왜 그렇습니까? 그들은 여전히 육신에 있었기 때문이죠. 하나님의 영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이 바로 또 다른 보혜사, 돕는 자라는 뜻이잖아요. 파라클레이토스에서 돕는 자. 요한복음 14장 26절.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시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이게 보혜사, 돕는 자, 파라클레이토스라고 하는 그 돕는 자가 하는 일이 뭐냐? 모든 것을 가르치시고 생각나게 하시는 분, 성령이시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자, 예수님의 본질, 성령의 본질 다 무엇인지를 알았습니다. 말씀을 생각나게 하고 말씀의 뜻이 무엇인지를 깨달아 알게 하시는 역할을 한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것을 우리가 개념을 가지고 있어야 사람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찾고 구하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바라봅시다, 성령님을 의지합시다 라고 하는 이유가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알아야 되잖아요. 아는 것이 생명이라는 거니까요. 물질적인 도움을 직접 받고 남이 손을 잡아당겨서 일으키면 다음부터는 스스로 일어나려고 하지 않습니다. 한번 요행을 바라면, 지나가다 감이 떨어진 것을 보고 아, 여기 감이 떨어지네. 그래서 거기서 계속 기다렸던 미련한 토끼가 되는 것이죠.
자, 그런 모양으로 살도록 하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삶의 정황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찾고 구하면 그 안에 도움이 무언지를 깨닫게 하실 거야. 그래서 우리에게 이것들을 인도해 주신다는 거죠. 그래서 이 말씀을 붙잡고 살아가도록 우리를 이스라엘 교회의 모습으로 불러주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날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도움을 받아야 될 그 내용은 말씀이 무엇인지를 깨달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면 삶의 의미가 무엇인지, 이 정황과 상황을 통해서 가르치시려고 하는 하나님의 의도가 무엇인지를 알게 돼요. 알게 되면 두려움이 사라지고 근심이 사라지고 원망이 사라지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복습한다라고 보통 이야기하죠. 복습하면 쉽게 풀잖아요. 왜 그렇죠? 답을 아니까. 또 한번 가봤던 길은 가봤었기 때문에 쉽게 찾아가는 것처럼 우리가 우리의 생각에 머물러 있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아는 상태로 나아가면 우리에게 만나는 모든 일을 두려워하거나 염려하거나 걱정하지 않게 된다. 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실제로 우리에게 도움으로 찾아오신 분이 하나님이시고 그가 우리의 모든 것들을 통해서 가르치시고 생각나게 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찾아오신 예수님을 바라보시고 그가 보내실 보혜사 성령의 도우심을 입음으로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 아는 지경까지 나아가시는 우리 믿음의 성도님들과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아는 것이 생명이요, 아는 것이 구원이요, 아는 것이 우리에게 도우시는 하나님의 내용이 되는 줄 믿습니다. 그 하나님의 뜻을 알아서 오늘도 하나님의 뜻 가운데 머물러 주와 동행하며 살아가시는 믿음의 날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